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막대한 세금 혜택을 받는 대중제 골프장 곳곳이 회원제로 편법 운영되고 있는 사례가 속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탈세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전국 대중제 골프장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성의 한 대중제 골프장입니다. 지난 2016년 착공 당시 주주를 모집했고 2년 뒤 영업을 시작하면서 주주들에게 이용 요금을 할인해줬습니다. 사실상 회원제로 운영한 겁니다.
주주 회원의 경우에는 2만 원만 주면 모든 시설을 이용할 수 있었고, 일반인보다 선부킹을 하여 주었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대중제 골프장 역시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곳 골프장 역시 두 달 전 편법 운영이 적발된 뒤에도 여전히 주주 회원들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대중제 골프장은 생활체육시설로 분류돼 해마다 종합부동산세 90%를 감면받습니다. 국민 누구나 골프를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 세금 감면 혜택을 줬지만 회원제로 편법 운영되면서 제도의 취지가 무색해진 것은 물론 탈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전국의 대중제 골프장은 모두 320여 곳. 이 가운데 상당수가 회원제로 편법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의혹이 제기돼 국정감사에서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회원제 변칙 운영에 대한 관리 감독이 안 되는 상황에서 매년 전국 골프장에서 수천억 원의 탈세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기회에 고강도 세무조사를 통해 편법 운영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지적이 잇따르자 문화체육관광부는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대중제 골프장 편법 운영 실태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